아모스, 하나님의 말씀 아모스 3장입니다. 3장 1절 2절 두 절의 말씀을 나누어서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시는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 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아멘. 북이스라엘의 선지자 아모스 지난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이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이긴 한데 고향을 보니까 이 사람 고향 그 남유다 쪽 사람 같아요. 남유다. 특별히 또 직업은 그 뽕나무를 재배하면서 그 양떼를 돌보고 하는 이 목자인 것 같아요. 아모스가 자기를 나중에 그렇게 설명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한 제사장이 와서 아모스를 공격할 때 아모스가 자기에 대한 표현이 나는 선지자도 아니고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아모스 남쪽 유다 사람이 북쪽에 와서 오늘 말씀을 선포하는데요. 너희는 말씀을 들으라. 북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그 아이덴티티, 정체성, 너희들의 기원, 너희들의 근원 지점을 알려주시는데 어디라 그래요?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다 그래요. 애굽 땅에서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잖아요. 그때 애굽에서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안 계셨어요. 종이었어요. 종이었고 자유도 없고 의지도 없고 어떠한 병사도 없었어요. 동맹 국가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국가의 취급을 못 받았기 때문에. 국가의 세 가지 요소 뭐죠? 국민, 주권, 영토. 이들 국민만 있었어요. 국민만. 영토도 없었고요. 주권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들을 누가 구원하리요? 하나님께서는 430년 전에 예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종살이하다가 번성하여 나오게 될 것을 아브라함 때부터 예언한 그 약속을 성취하시는 거죠. 그들의 부르짖음을 주님이 들으시는 거죠. 이스라엘을 아끼시고 보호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땅 모든 족속 가운데 누구만 알았다? 너희만 알았다. 이거 너무 막 그 간절한 애절한 그 마음에 있는 아주 그 다정한 표현이잖아요. 모든 족속 가운데 너만 알았어 그러는 거예요.
그러므로 <laughs> 너희의 죄악을 보응해 주겠다 그래요. 이게 구조가 좀 이상하잖아요. 너만 알았어 하고 나서 뭔가 중간에 생략된 것 같아요. 뭐가 생략된 것 같느냐면 하나님은 모든 족속 가운데 이스라엘만 알아서 애굽에서 건지시고 여러 가나안 민족 가운데 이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이끌어 가셨는데 이들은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 말씀을 등지는 삶을 살았으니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보응하신다는 거예요. 지난달 6월달 갚으시는 하나님 말씀 들었는데요. 하나님은 죄악을 하나님이 아끼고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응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말씀 떠나면 그 죄로 인한 그런 어떤 징계, 채찍질을 하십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과 동행자였어요. 동행자. 근데 동행자라 할지라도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으면 동행할 수가 없다 그래요. 어떤 의미냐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 향한 계획이 거룩과 경건과 복의 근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통해서 민족에게 복이 흘러가게 하기를 원하셨어요. 그것의 완벽한 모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항상 뭐가 흘러가요? 복이 흘러가죠. 말씀, 회개, 회복, 위로, 치유, 번성, 번영 이런 게 흘러가요. 근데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려면 이스라엘의 민족은 이방 민족처럼 부패하고 변질되고 죄악과 쾌락으로 일삼는 삶이 아니라 경건하고 거룩하여 하나님 말씀 따라갈 때 하나님과 동행해야 할 수 있는 그 동행자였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셔서 주셨던 그 레위기의 말씀을 이들은 저버리고 이방 백성들의 삶을 추종합니다. 마치 추격하는 것, 따라잡으려고 하는 것처럼. 이따가 그런 문맥이 좀 나와요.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냐? 하나님과 뜻이 다른데 수풀에서 부르짖는 처럼, 굴에서 소리를 내는 것처럼 하나님이 이제 소리치신다는 거죠. 사자가 먹이 잡기 전에 으르렁 소리 낼까요? 안 낼까요? 안 내죠. 들키는데. 그러니까 움키고 부르짖고 잡고 소리를 내는 거예요. 즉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이 너희의 죄악의 목록을 탁 잡고 너희들을 보응할 만한 목록을 탁 이제 아시기에 이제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던 이스라엘은 큰일 났다는 얘기예요.
그 큰일 났다는 얘기를 시각적으로나 이렇게 음성적으로 알 수 있도록 아모스 5장 3장 5절 6절에서는 이런 얘기를 해요. 덫이 하면 덫이라는 그림이 그려지잖아요. 왜 쥐도 잡고 새도 잡는 덫, 살짝 올라가면 턱턱 잡히는 거 있잖아요. 그게 고무줄로 만들었는지 스프링으로 만들었는지 나뭇가지를 쭉 당겨서 만들었는지 덫을 만들었는데 그게 땅에서 털푸덕 올라온 거예요. 튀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뭐자 이게 잡혔다는 거죠. 그리고 나팔이 부러졌다는 거는 이미 뭔가 어떠한 액션이 취해졌는데 하나님의 행하심이 없는데 어떻게 재앙이 임하겠느냐? 하나님이 이미 지금 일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런 얘기를 아모스가 말하면서 자기가 남유다 사람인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기가 선지자는 아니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자기의 비밀을 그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않고는 행하지는 않는다. 아모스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비밀한 것을 곧 닥칠 여로보암 2세 때 앞으로 40년 뒤에 일어날 북이스라엘의 재앙을 보고 있던 거죠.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아 두려워하라 이런 의미도 있지만 자기 자신 아모스가 하나님의 호통 속에 하나님의 말씀 속에 두렵고 떨림으로 지금 예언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모스는 고통스럽겠죠. 왜냐하면 자기 민족은 최소한 586년 본인이 활약한 시대로부터 200년 뒤에 망하지만 이 여로보암 2세 때 북이스라엘은 이제 한 세대가 다 가기 전에 급속도로 쇠락하고 타락하여 망하기 시작하거든요. 암살하고 쿠데타가 일어나고 1년직 왕, 2년직 왕 지나가다가 호세아 왕 때 결국 앗수르에게 진멸당하는 것을 아모스는 보고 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부르짖는 그 호통 속에 두렵고 떨림으로 예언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나와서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가나안 땅이 얼마나 타락했으면 그들을 진멸하라 그랬을까요? 이런 얘기를 나눴던 것처럼 오늘 이제 주인공은 사마리아 산들입니다. 사마리아 산들은 어디를 뜻해요? 북이스라엘을 뜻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속상하지만 이런 얘기 하시는 거야. 아스돗의 궁궐들아 이것 좀 봐, 이것 좀 봐. 애굽 땅의 궁궐들아 이것 좀 봐, 이것 좀 봐. 너희보다 더 큰 요란함이 사마리아에 있었어. 너희보다 더 큰 학대가 사마리아에 있었다고. 너희 땅에서 있었던 포악보다 겁탈보다 더 악한 일이 바로 사마리아에 있었어 라고 하나님이 자기의 택하신 이스라엘 민족의 죄악을 사면에 선포하고 소문내십니다. 이게 아모스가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 이러기 싫었겠죠. 왜냐하면 하나님 얼굴에 먹칠하는 거잖아요. 누워서 침 뱉는다는 말 있잖아요. 하나님의 자존심이 있고 이름을 하나님이 땅에 떨어지는 걸 하나님 명예를 영광을 가장 중요히 여기시는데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스돗의 궁궐들, 애굽 땅의 궁궐들, 주변 이방 나라 원수 국가들이여 이 북이스라엘의 형편을 보시오. 얼마나 큰 죄악이 있는 줄. 이들은 말씀대로 살 줄을 모릅니다. 이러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가 우리 예수님을 오늘날 믿는 사들 중에서도 이제 종종 일어나죠. 아, 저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데 안 믿는 사람보다 더 악한 것 같아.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으시죠? 나 예수님 믿는다고 그 사람 만났는데 어쩜 그렇게 악하고 요란하고 포악스럽고 막 불결한 줄 몰라. 이렇게 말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북이스라엘에 대한 이 징계와 이런 재앙은 사실은 이제 망하게 하기 위한 전략은 아닌데 돌이키라는 거예요. 이 3장 이후에 4장에는 하나님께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선 여러 작전을 하시는데 어떤 작전이 있냐 먼저 말씀드리면 4장으로 잠깐 먼저 가겠습니다. 6절, 8절, 9절, 10절, 11절 몇 번 반복돼요? 5번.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이 5번 등장해요. 같은 말씀이에요. 아모스 4장 6절, 8절, 9절, 10절, 11절. 근데 언제 안 돌아왔냐면 하나님께서 한 번은 가난을 줘봤어요. 아유, 배고프면 하나님을 찾겠지. 가난을 줬어요. 그런데 결과가 뭐예요? 안 돌아오네. 하나님께서 그래서 머리를 긁적거리시면서 가뭄을 줘야 돼. 아예 그냥 걷어지는 게 없게 가뭄을 줘야 되겠다. 비가 안 내리게 해야 되겠다 했는데도 하나님께 안 돌아와요. 그러니까 재앙, 그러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을 만들어줘야 되겠다. 재앙이 내려지고 전염병에 돌게 하고 죽어나가고 전쟁통 속에 소리 지르고 하는데도 너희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들이 주변 나라보다 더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기를 하나님은 여러 방편으로 수고를 하셨어요. 그래서 주님이 첫 번째 자세히 하나씩 보면 이 땅 사면에 대적이 있어 그 사마리아 성이 여로보암 2세 때 가지고 있었던 겨울성 그리고 뭐 여름궁 그런 것들을 다 약탈하게 해버리겠다. 마치 목자가 사자의 입에서 끝까지 자기가 충성한 걸 보여주기 위해서 양이 죽었더라도 다리를 하나 가지고 오거나 귓조각을 하나 건져낸 같이 사마리아의 사람들도 그런 모습으로 건져냄을 입으리라. 이것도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표현이 애매하잖아요. 두 가지 의미는 뭐냐? 하나는 구원받을 것이다. 그런데 그 구원의 모습이 영 넉넉하지 않을 것이다. 이 뜻이에요. 이런 표현이 사도 바울도 쓰잖아요. 불 가운데서 구원을 얻은 것 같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 그 견실한 그런 어떤 영그러진 성령의 열매들이 맺어진 가운데 구원받으면 참 기쁘겠는데 아무것도 없는 벌거벗은 몸과 같은 예수님을 믿고 분명히 예수님을 내 구주라고 알지만 삶의 변화와 열매는 전혀 없는 형편. 사마리아가 그렇다는 거예요. 침상의 모서리에 이렇게 걸상 방석에 앉은 자들도 건져냄을 그런 모습처럼 어떻게 조금 건져낸 것처럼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는 것 같이. 여러분 천국 가실 때 오늘 밤이라도 날 부르면 확실한 예수님을 사랑하는 가운데 구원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3장 12절은 구원받았다라는 의미보다는 겨우 건짐받았다라는 의미가 좀 정확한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겨우 건져낼지언정 분명히 죄는 보응하십니다. 그 말씀이 오늘 3장 14, 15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보응하는 날. 이 보응이라는 단어 오늘 본문에서 1절, 2절에 등장했죠. 내가 누구만 알았다? 너만 알았는데 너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오지 아니하니 내가 너에게 무엇하리라? 보응하리라. 그러니까 택함을 받은 우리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에게는 분명한 책망과 채찍질은 존재합니다. 간혹 예수 믿으면 저주가 떠나가니까 아무 일도 없어 이렇게 오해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죠. 아니 그거는 세상 원리하고도 안 맞잖아요. 세상에서도 범죄하고 도둑질하면 감옥 가고 형벌 받고 뭐 벌금 맞고 벌점 맞고 나라에서 제재 받고 그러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 부름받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보응받습니다. 어떤 보응을 받냐면 이들이 높은 그 부의 상징, 안전하게 여겼던 장소들이 하나하나 다 파괴되기 시작해요. 여러분, 우리 삶에 나를 보호하는 게 뭐죠? 저 예전에 돌아가신 할머니는 부동산과 적금이 꼭 있어야 된다 <laughs> 그러셨어요. 물론 거기에 저는 반론하진 않아요. 그러나 그거는 일부라고 생각을 해요. 그거는 절대 전부 아니고 필수도 아닙니다. 필수는 예수님을 내 구주로 믿는 믿음입니다. 그거라고 고백을 했는데 돌아가시기 전에 분명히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셨지만 수많은 여전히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은 뭐 취업, 학벌, 뭐 명예, 아니면 금고, 아니면 이 재정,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그러한 여름궁, 겨울궁, 상아궁들, 그래서 정말 이스라엘 유적지에서 상아 수백 개가 발견됐대요. 거기 사마리아 지역 지진 났다 그랬잖아요. 2년 전에 잡혔다 그랬잖아요. 지진 난 적을 이렇게 유명한 그 발굴학자를 통해서 발굴을 했는데 정말 상아들이 그렇게 무더기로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게 다 파괴되고 큰 궁들이 무너지리라. 상아가 그 소 아닌데 코끼리 이렇게 뿔 낸 걸로 뭐 이렇게 다듬어서 만드는 거잖아요. 그게 아주 고급 재료고 그런 건데 하나님은 이런 형편에서 이들에게 말씀을 주셨던 거예요. 사실은 상아궁이 있고 큰 궁이 있고 여름궁, 겨울궁들이 있는데 뭐가 무섭고 뭐가 부족하고 뭐가 두려웠겠어요. 근데 아모스 선지자가 오히려 우습게 보였겠죠. 근데 주님은 죄를 보응하는 날에 이들이 안전의 장소, 부의 상징으로 여겼던 것들을 파괴시킨다 말씀하십니다. 이들을 향하는 표현이 이렇습니다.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그러니까 <laughs> 사람을 짐승으로 표현을 해버려요. 사마리아에 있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마치 짐승, 바산의 그 어떤 기름진 어떤 부요, 아주 이렇게 비대해진 이런 모습으로 표현을 하는 건데, 이들이 어떤 못된 행동을 많이 했냐면 본인은 그렇게 여력이 있으면서 힘없는 자는 학대하고 부요하게 살면서 가난한 자는 압대하고, 가장에는 이제 가장은 남편이죠. 남편에게 술 가져와 이렇게 마시게 하라 이렇게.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쾌락과 타락과 교만과 완악이 막 싸매고 있는 형편이죠. 그래서 이들을 향하여서 주님은 보응하시는데 갈고리로 끌고 가서 공을 던지듯이 던지겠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이들이 미워서 그래요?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그래요? 사랑하셔서 그런 거예요. 그게 아까 전에 봤던 하나님의 목적은 그래도 돌아오라는 거예요. 호세아 선지자 때 똑같은 말씀 주셨잖아요. 가난을 줘보고 가뭄을 줘보고 전쟁을 줘보고 전염병을 주면서 하나님에게 돌아오도록 여러 가지로 주님을 수고하신 거예요. 근데 이들이 말씀에 보면 돌아오지 않았다라는 얘기가 5번 반복되면서 뭘 하고 있냐면 4장 4절 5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베델에 가고 길갈에 가서 희생 제사를 아침마다 드리고 3일마다 십일조를 드리고 감사 수은제 감사제를 드리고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는데 이건 너만 기쁜 거 아니냐 <laughs> 그래요. 너만 기쁜 거 아니냐 그래요. 우리가 이번 여름 성경학교도 그렇고 뭐 예배 때도 그렇고 내가 재미나고 내가 즐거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이것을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여겨주시는가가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금식을 해도 또 서원을 해도 예배를 드려도 헌신을 하고 무엇을 해도 정말 하나님이 이것을 기대하시고 원하시고 바라시고 기뻐하시는가. 이들은 4장 4절 5절 보면 이들이 베델에 가서 예배드리지 않고 범죄하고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고 아침마다 희생과 또 십일조와 수은제와 이런 걸 드려봐야 이것은 너희가 기뻐하는 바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북이스라엘의 백성의 사람들의 진정한 어떤 하나님을 향한 돌이킴을 기대하셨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무엇라고 4장을 마치냐면 4장의 마지막 이제 부분입니다. 마지막 부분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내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하나님 만나면 다시 살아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완전히 이렇게 짓밟은 것 같고 완전히 진멸하는 듯 것 같은 재앙의 그 복합적인 공격을 하셨지만 5장에 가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너희 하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주를 찾으라 그 이름이 여호와시라. 살려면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그러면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우리는 사실 본질상 진노의 자녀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그게 뭐 본질상 진노 둘 다 어려운 말 같잖아요. 근데 그거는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죄악에 흥껏 물들었다는 거예요. 죄악에 한껏 물든 존재인 우리가 하나님의 보응받지 않고는 사실은 내 죄를 깨달을 길도 없어요. 그런데 그 보응을 받을 때 진멸받지 않고 영혼의 구원으로 나아가기 위해선 하나님의 자비를 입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해달라고, 불쌍히 여기시는 손길을 내가 발견하게 해달라고 의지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이스라엘아 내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그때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맛보게 됩니다. 아모스, 호세아, 요엘, 에스겔 여러 선지자들이 하는 이야기 사실 한 가지의 이야기죠. 하나님께 돌아오라. 우리의 삶 쪽에서 하나님과 멀어진 공백이 느껴지는 영적인 영역들이 있다면 회개하고 회복되고 하나님 만나서 다시 되살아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